안녕하세요. 저는 연현초등학교에 다니는 고경빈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제가 4학년 2반인데 제가 선생님한테 지금 선생님이 보라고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녁에 6시, 저녁 6시 반에 잠깐 유튜브를 그걸 켰습니다. 일단은 선생님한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거라서 일단 네. 먼저 작품 2, 3, 4개, 3개 정도만 플레이 해볼게요. 네, 일단은 1번. 제가 제일 좋아요랑 조회수가 많은 작품 무한의 계단입니다. 조회수는 현재 3248이고요. 좋아요는 151입니다. 댓글은 191이고요. 예, 이렇습니다. 여기 어디서 더보기를 하시면은 쭉 내려가죠. 또 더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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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보기. 이 작품이, 아이고 아이고 실수. 옛날에, 잠깐만요. 옛날에 이 작품이 유튜브에도 나간 적이 있어요. 다른 유튜브. 그게 어디냐면 보세요. MN, 쌤케이, 이주원 등등. 네, 이제 플레이 시작할게요. 소리가 오케이. 응? 크다. 네, 이런 실제 무한의 계단 배경이 나오고요. 게임 플레이 방법은, 이거 오류가 있어가지고, 예. 미니게임 현재 플래피버드가 있습니다. 방법은 스페이스로 점프하고 장애물을 피해야 합니다. 아래쪽 벽에 닿으면 game over. 시작해볼게요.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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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 뭐야. 아, 너 왜 이렇게 못해? 오, 오! 이런 식으로 하고요. 무한의 계단 같은 경우는 자, 맵이 두 개가 있고요. 캐릭터도 두 개가 있습니다. 랭킹은 만들어줬는데 왜 안 나오나요? 몰라요.
이게 플레이 버튼입니다. 누르면은 스페이스와 엔터로 조작하고요. 스페이스가 앞으로 가는 엔터는 방향 꺾기. 여기에 체력바 스페이스로 앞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 여기서 방향을 바꿉니다. 엔터키로. 이렇게 빨리. 이거 잠깐만요. 한 번만 더요. 잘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수를 내는 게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binyee 신나는 무한계단. 이게 제 그거 프사고요. 닉네임은 binyee. 제가 저번에 학교에서 말했죠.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설명을 써놨습니다. 그러고 다음 제 페이지에 다시 들어갔어. 이번에 리뷰할 작품은 어몽어스도 만들었고 파쿠르입니다. 제가 이걸 파쿠르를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파쿠르를 제일 잘 만드는 게임이기도 하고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기도 해요. 그래서 파쿠르를 만들게 됐습니다. 시작하면은 로딩이 됩니다. 랭킹 같은 경우는 아직 80% 완성하긴 했는데 제가 랭킹 완성된 게임들도 있는데 이 게임의 랭킹 넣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아직 만들고 있습니다. 설명. 방향키입니다. 좋아요와 관심 작품. 방향키 아시죠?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 이걸로 얘를 조정하는 겁니다. 죽어라, 으악. 이런 얘기도 하고요. 이런 노래가 나옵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나는 번개에 맞아서 현재는 이 모양 이 꼴 모양이지만 나중에는 아까처럼 번개 닌자가 되어 있을 거야. 그때까지 스테이지를 많이 깨서 다시 원상 복구해줘. X를 누르면은 없어집니다. 이게 오른쪽, 왼쪽, 이게 잔상 남는 효과까지 있고요. 위쪽 이러면서 벽을 타다니는 파쿠르입니다. 이 점프, 이거는 점프맵이라고 이렇게 가만히, 제 지금 손 안 댔거든요. 가만히 있어도 점프합니다. 여기도 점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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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땅바닥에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죽어요. 점프를 타면서 여기서 타이밍 맞춰가지고 싹. 아이고 아이고. 점. 여기로 가면은 함정입니다. 여기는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하면은 실패해요. 그러니까 딱 이렇게 딱 끝에 걸쳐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점프하고 여기에 닿으면은 점프지만 저기 여기 가시가 있기 때문에 가시에 닿으면 죽거든요. 죽어요. 여기서 잘 점프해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는 이걸 만든 제작자이기 때문에 빨리 끝낼 수 있지만 지금은 리뷰이기 때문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마우스 포인터가 이거거든요. 이거. 흰색 제가 지금 움직이는 커서 여기에 갖다 대면 와, 이런 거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부터 동전이 굴러가네요. 세모를 던져. 쉬는 시간. 제가 알기로는 현우, 조현우도 엔트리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여기서는 이 물약을 먹으면은 이게 생깁니다. 길이. 현우 아이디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얘는 점핑 트랩 타다. 야, 이렇게. 흐흐. 그렇게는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싹. 항복이다. 이게 너의 점수야. 126초가 걸렸습니다. 다시 하기 하면은 다시 이렇게 되고요. 다시 게임 시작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현우 아이디가 이거예요. 요거요. STAL. 나 현우임. 전생님 유튜브 실시간에도 나갔고요. 개꿀잼 이런 말들 많습니다. 이게 현우예요. 조현우. 최근에도 게임을 많이 했네요. 여기서. 이게 제 작품이죠. 방금 전에 한 거. 이거 좋아요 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리뷰할 작품은 두둥 my page에 들어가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거 지오메트리? 미로 서바이벌? 아니면은 3D 볼런도 할까? 잠깐만요. 옛날에 만든 게임들도 꽤 많아가지고 이게 70이나 가네. 가수일상이 월드컵. 그러면은 제가 만든 게임 중독 자가진단 평가도 있고, 스트리트 파이터 옛날 게임, 마리오 옛날에 만든 파쿠르예요. 이건 되게 옛날 거. 클래시 로얄도 옛날 건데.
자, 그럼 이거 할게요. 이거 마리오, 슈퍼 마리오. 이거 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후! 시작! 랭킹 1등은 이렇게 되네요. 오케이. 시작! 게임 시작! 뭘 눌러야 됩니다. 이것도 점프키. 오른쪽으로 가면 빨라지고, 왼쪽으로 가면 다시 뒤로 가고, 오른쪽으로 누르면 빨라집니다. 오른쪽과 점프키를 같이 누르면 겁나 많이 점프합니다. 후! 아이고, 아이고.
체력이 충전되었습니다.
날라오는 것도 생기고요. 잠깐만. 오케이. 이걸 사면
체력이 충전되었습니다.
체력도 충전됩니다. 오, 잠깐만.
체력이 충전되었습니다.
신기록 가자. 와, 졌습니다. 389점. 1등하고 대략 300, 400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와, 굉장하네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보고 끝낼게요. 코드를 봐가지고 제가 어떤 식으로 게임을 만들었는지가 나오거든요. 제가 파쿠르 그거 링크도, 파쿠르 함수 링크도 달아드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laughs> 굉장히 길죠? 칸이. 메인 여기서 이거는 누르면은 어쩌고 저쩌고, 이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있고요. Game over 이런 게 되게 깁니다. 이런 게 굉장히 길어요. 와, 우중, 우주중, 플래피버드 아까 한 게임이죠. 모드 아까 미완이고요. 방법 너무 작다. 잠깐만요. 수정. 장면 1이 아니라 방법을 시작해야죠. 제가 이걸 어떻게 만들어 놓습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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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크게 좀 해놓읍시다. 글상자 좀 크게 좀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아, 이거 잘난 체. 제가 잘난 체 좋아해요. 여기 요렇게 다시 볼게요.
게임 플레이 방법. 어우, 좀 작긴 작다, 이거. <laughs> 막판 뛰고 끝내겠습니다. <gasps> 나이스! 이러면은 좋죠. 100점 가나? 100점 빡? 제가 아까 전에 학교에서 그 선생님이 옛날에 다른 반 어떤 형이 엔트리로 만든 작품 중에 제가 아는 작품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작품 되게 유명한 작품이에요. 엔트리 자체에서 인기 작품이라는 거에 선정이 된 거거든요. 그거에 선정되기가 되게 힘든데 저도 아직 선정 안 됐어요. 225 랭킹 10위 안에 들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랭킹을. 랭킹 리스트. 랭킹 점수 방금 전에 200 몇 점 갔죠? 여기 있네요. 8등. 8등 했어요. 8등. 그러면은 다시 여기에서 랭킹만 들어가면은 1등 binyee 저입니다. 조게임이 2등. 이런 식으로 랭킹이 있는데, 랭킹은 있는데 아직 요쪽에 저장이 안 돼 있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